태풍 힌남노는 농작물과 양식장 등에도 큰 피해를 입혔습니다. 그리고 태풍으로 전편 결항됐던 항공편은 하루 만에 운항이 재개됐지만 이 바닷길은 사흘째 운항이 통제됐습니다. 권혁태 기자가 보도합니다.
태풍이 휩쓸고 간 서부 지역. 지난 4일부터 사흘 동안 278mm의 물폭탄이 떨어지면서 밭은 온통 물바다로 변했습니다. 이제 막 자라나기 시작한 양배추는 물속에 잠겼고 마늘을 심은 밭도 침수됐습니다. 넙치 양식장은 희뿌연 흙탕물로 가득 찼습니다. 급작스런 비에 휩쓸린 토사가 양식장으로 유입됐기 때문입니다. 벌써부터 일부 넙치가 폐사하는 가운데 2, 3일 뒤면 상황은 더 악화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강풍에 전기 공급이 끊긴 일부 양식장에서는 벌써 넙치 10톤 1억 4천만 원어치가 폐사했습니다.
모래나 뻘을 밀대로 긁어가지고 빼내야 될 작업을 신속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오래 놔두게 되면 광어한테 아니 치명적인 거니까.
태풍이 가깝게 지나간 동부 지역은 강풍 피해가 더 컸습니다. 이제 막 싹이 돋아나기 시작한 당근과 월동무 밭에는 바닷물이 강풍을 타고 날아드는 조풍 피해를 입었습니다. 염분이 포함된 바닷물을 뒤집어 쓴 작물은 긴급 예찰 과정에서 200헥타르에 이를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물에 데친 것처럼 갈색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농업인께서는 지금 즉시 물을 뿌려주시고 날이 개인 즉시 요소를 엽면 시비해서 당근이 하루속히 원상복구할 수 있도록 해주실 당부드립니다.
한편 항공기 전편이 결항됐던 제주공항은 정상을 되찾았습니다. 오전에 98편이 결항됐지만 오후부터는 대부분 항공기가 정상 운항해 발이 묶였던 이용객들이 제주를 빠져나갔습니다.
다행히 운항이 돼서 뭐 회사 일도 이제 올라가서 볼 수 있게 돼서 다행인 것 같고 뭐 크게 아무 일 없이 지나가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제주와 다른 지방을 연결하는 11개 항로의 여객선 17척은 사흘째 운항이 통제됐고 내일부터 재개될 전망입니다. MBC 뉴스 권혁태입니다.